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문 읽어주는 남자. 지난번에는 사형제 동전의 판매 가격과 사형제 주화의 상태 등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았고요. 이번에는 일상 속 보물찾기 희귀화폐 재테크에 대하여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동전이 수십만원, 수백만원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이야기를 한 번쯤 들어봤을 것인데요. 집에서 굴러다니는 한낱 동전이 이런 가치를 지니는 이유는 뭘까요? 발행연도나 발행번호가 특별한 동전이나 지폐 혹은 국가의 특별한 행사 때만 발행되는 기념주화들을 수집가들이 액면가보다 훨씬 비싼 값에 사들이기 때문입니다. 동전 하나가 수천만 원의 가치를 지니기도 한다고 하니 그야말로 생활 속의 보물찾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럼 지금부터 어떤 지폐와 동전들이 가치가 높은지, 또 어떤 방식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래된 화폐의 가치가 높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치가 높은 화폐는 크게 지폐와 동전, 기념주화로 나눌 수 있지만 모든 화폐가 높은 가치를 지니는 것은 아닙니다. 가치가 높은 화폐들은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바로 희귀성과 보존성인데, 이 두 가지 요소는 긴밀히 연관됩니다. 희귀한 특징을 가진 화폐를 새 것처럼 깨끗하게 보관할수록 가치는 높아지는데, 여기서 희귀하다는 기준은 발행량에 크게 좌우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연도가 적힌 화폐가 십만 개 발행됐을 때는 가치가 없지만 천 개만 발행됐을 때는 액면가의 수백, 수천 배 이상의 가치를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화폐가 가치가 높을까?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지폐와 동전, 기념주화의 가치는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 이들은 각자 조금씩 다른 확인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동전의 경우 발행 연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발행연도가 중요한 이유는 연도별로 각 동전의 생산량에 큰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요. 동전별로 가장 가치 있는 연도를 살펴보면 십 원짜리 동전은 천구백육십구 년과 천구백칠십 년에 발행된 동전이 삼십만 원 이상의 거래가 되고요. 오십 원짜리 중 천구백칠십이 년 발행된 동전은 약 십오만 원에 각각 거래된다고 합니다. 동전 중 가장 많이 발행되는 백 원짜리의 경우 천구백칠십 년과 천구백팔십일 년 동전이 가장 희귀해서 약 삼십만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고, 오백 원짜리 동전의 경우 아이엠에프 시절 딱 팔천 개만 제작된 천구백구십팔 년 동전은 부르는 게 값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실제로 경매를 통해 백만 원이 넘는 금액에 낙찰된 적도 있고 오백만 원 이상 부르는 게 값이라고 하니 집에 천구백구십팔 년에 제작된 오백 원짜리 동전이 굴러다니는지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폐의 경우 시리얼 넘버에 따라 가치가 달라지는데요. 지폐의 경우 따로 알아볼 수 있는 발행연도가 표시되지 않기 때문에 시리얼 넘버를 통해 구분되는 것입니다. 좌우로 대칭되는 숫자이거나 일정 숫자가 반복되거나 아예 같은 숫자가 반복되거나 맨 앞자리를 뺀 모든 숫자가 영이거나 숫자가 차례로 오르거나 내리는 번호처럼 희귀하고 독특한 경우 희소성이 높이 평가돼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념주화는 당시의 발행량에 따라 가치가 좌우되는데요. 기념주화는 특정한 무언가를 기념하기 위해 발행되는 주화인데 일부 국가에서는 정규 거래용 기념주화를 발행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체로 애초에 역사적 사건이나 국가적인 행사가 있을 때만 발행돼 거의 모든 화폐가 수집용으로 쓰이기 때문에 발행량이 많은 어떤 기념주화는 액면가 그대로의 가치만 지닐 뿐이지만 소량 생산하는 어떤 주화는 발행가부터 수백만 원에 이르는 높은 가치를 지니기도 하는데, 이처럼 가격이 천차만별로 달라지는 기념주화인 만큼 섣부른 재테크 수단으로 삼는 것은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만약 희귀한 화폐를 발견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마 대부분의 경우 은행에 가져다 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 경우 빳빳한 새 지폐만 얻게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희귀화폐의 경우 수집가들이 모으는 것이기 때문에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특수한 경로를 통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하는데요. 기존에는 오프라인에 존재하는 화폐 수집상을 통해 교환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하지만 최근에는 옥션, 이베이 등 경매 사이트나 하동양행, 수집뱅크 코리아 등 다양한 희귀화폐 거래 사이트를 통해서도 희귀화폐를 감정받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 일상 속 보물찾기, 희귀화폐를 찾기 위해서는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언제나 도전해 볼 수 있는 희귀화폐 찾기. 오늘 저녁에는 설레는 마음으로 돼지 저금통을 열어 샅샅이 살펴보는 게 어떨까요? 운이 좋아 희귀화폐를 찾는다면 더할 나위 없고, 아쉽게 찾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번 기회에 묵혀뒀던 동전을 가지고 은행에 방문해 보는 기회를 가져보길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일상 속 보물찾기 희귀화폐 재테크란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신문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의 관리에 관하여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단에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